갈릴리 전도기간의 치유사역이 끝나고 갈릴리 외곽 전도기간의 치유사역입니다. 갈릴리 외곽에서도 치유사역은 계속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게네사렛 땅에 이르렀을 때 사람들이 온 지방에서부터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말을 듣고 병자를 침상채로 들고 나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아무 데서나 예수님의 옷자락만이라도 만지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는 사람들은 모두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거기서 두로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몰래 다녀도 사람들이 알아차리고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수로보니게 족속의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의 딸을 고쳐줄 것을 간구합니다. 마태복음에 의하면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란 표현은 메시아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부른 것입니다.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고 거절하십니다. 여인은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인은 간절히 매달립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예수님은 여인의 간절함을 받아들이십니다. 수로보니게는 수리아와 페니키아의 합성어입니다. 이 지역은 대표적인 우상숭배 지역이었습니다. 열왕기상에는 시돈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이 나옵니다. 그녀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우상숭배에 빠뜨린 여인입니다. 그 시절 엘리야가 은혜를 베푼 여인이 사르밧 과부입니다. 예수님도 누가복음에서 사렙다 과부를 언급합니다. 사르밧은 사렙다의 옛 이름입니다. 성경은 두로와 시돈이라는 우상숭배 지역에서 두 부류의 여인을 대비시킵니다. 적그리스도와 같은 이세벨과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리는 수로보니게 여인입니다. 여인은 고백합니다. 주님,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예수님은 두로에서 나와 시돈을 거쳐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시고 갈릴리 호수에 도착합니다. 사람들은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예수님께로 데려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떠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가십니다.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댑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에바다. 에바다는 열리다의 뜻입니다. 그의 귀와 입이 풀립니다. 예수님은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더욱 널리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매우 잘했다고 칭찬합니다. 마태복음은 이 장면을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역이었습니다.